안녕하십니까. 죽고 사는 복음으로 진리를 바로 세워나가는 서균석 목사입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피차 옆에 계신 분들하고 웃음을 나눔으로써 자, 복음의 문이 활짝 열릴 줄을 믿습니다. 기쁨으로 자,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가인과 아벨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상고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가인과 아벨에 대해서 얼마나 성경 개념이 왜곡되어 있는지, 가인이 동생을 죽인 살인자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성경에 맥이, 맥이 형성되지 못한 분들은 문자 그대로 읽으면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인 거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얼마나 하나님의 의도와는 관계없는 말씀으로 읽고, 그리고 내 영혼이 교훈을 받아야 되는데 아무런 교훈을 못 받아요. 오히려 가인을 저주하는 거예요. 어떻게 들에서 자 동생을 돌로 죽일 수가 있는가? 살인자다, 나쁜 사람이다, 죄인이다. 그래서 가인의 후예란 말까지 있잖아요. 영화 제목에 가인의 후예, 살인자라고 말이지요. 그런데 성경에 맥을 똑바로 깨달지 못하면, 하나님의 잣대가 없으면 그렇게 읽고 그렇게 해석하고 그리고 가인을 저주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잣대에 숨겨진 이 비밀을 열고 보니까 바로 첫째에서 여째 시기 이 잣대인데, 이 잣대는 하늘들 곧 그리스도요. 네 다섯 여째 시기는 땅인데, 인간의 마음 땅인데, 이 마음 땅의 어두운 무지를 깨뜨리고 죽임으로 어떻게 돼요? 구원이 완성되는 거지요. 그래서 구원이 완성되어 나가는 거를 예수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생명의 말씀으로 기름 부음을 받아 인간 마음 땅에 익히고 적용해서 무지를 깨뜨려 나가게 되면 바로 구원이 완성되는 건데, 구원이 완성되는 것은 말씀이 육신이 된 그리스도의 몸이 세워져 나가는 것인데, 그렇게 기어 세워져 나가는 그 상태를 뭐라고 하느냐? 예수가 완성된 것이다, 그 말이에요.
아멘.
예수가 완성되는 거예요. 그게 구원의 완성이에요.
예수의 이름이 완성되는 거예요. 예수의 얼굴로 바꿔지는 거예요. 예수의 생각으로, 사상으로, 정신으로 바꿔지는 거예요. 이게 예수 믿는 목적이고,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으로 쫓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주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걸어가신 이 여섯 걸음을 발도장을 찍으면서 걸어가야 돼요. 그래야 나의 제자가 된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왜 예수를 믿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삶을 살기 위해서 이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아멘.
성경 지식적, 문자적인 지식을 얻기 위해서 성경을 읽고 해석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이 가인을 우리가 먼저 공부하기 전에, 자, 선악과의 실체 책에도 제가 말씀을 했습니다마는 맨 먼저 뭐가 나오냐면 나하시라는 단어가 나와요. 나하시가 이게 뱀이에요, 뱀. 이 뱀이 지금 하와 여자에게 선악과를 따먹겠다는 원죄를 범한 장본인이 뱀이에요. 그 얘기가 아닙니다. 이건 체험으로 배운 거예요. 뭘 체험으로 배웁니까? 첫째, 둘째, 셋째 시기 하나님의 법을 배워서 넷, 다섯, 여째 시기 마음 땅에 익히고 적용해 나감으로 마음 땅에 잡고 자리 잡고 있는 어두운 무지, 육의 속성, 짐승의 속성을 깨트려서 죽여서 불로 태워 소멸시키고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아난 체험을 한 자다 그 말이에요.
아멘.
기어다니는 뱀이 아니에요. 이 뱀이 여자에게 선악과를 따먹게 함으로 원죄라는 죄를 범하게 했다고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닙니다. 체험으로 배운 자에게 뭐를 빌렸어요? 여자가 지식을 빌린 거예요. 그 체험한 노하우를 배운 거라고. 노하우를 우리는 지금 배우는 거예요. 벌써 말씀을 자 깨달은 자에게, 말씀을 깨달은 자에게 배워서 깨달은 대로 익히고 적용해서 내 마음 땅의 어두운 무지를 죽이기 위해서 말씀을 지금 배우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들 무엇으로 여기 지금 올라와서 이 말씀 듣습니까? 생명의 말씀을 내가 배우고 그리고 이 방법을 내가 배워서 그리스도 예수 본체 속에 들어가 무지를 죽이고 생명으로 살아나기 위해서 지금 이 말씀을 받고 예수를 믿는 거라고 말씀이지요.
아멘.
그렇다고 하면 나하시라고는 이 뱀의 계몽이 있어요. 마음 땅을 계몽하는 거니까 계몽이 첫 번째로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번엔 무슨 또 계몽이 있느냐? 바로 가인의 계몽이 있다 그 말이에요. 가인의 계몽이 있어요.
가인은 조금 이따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번에 또 무슨 계몽이 있습니까? 함의 계몽이 있어요. 셈함 야벳에 있어서 함이 먼저 아버지 하체를 봤습니까? 안 봤습니까?
봤어요.
아버지 하체를 봤어요. 예? 여러분들 그 성경 읽으면서 이상하지 않아요? 함이 아버지 하체를 이미 본 거야. 그래서 나가서 두 형제에게 얘기를 한 거야. 그래서 아버지 하체를 가리기 위해서 자 이불을 가지고 뒷걸음질을 쳐가지고 아버지한테, 아니 이미 봤잖아. 봤는데 뭘 뒷걸음질 치냐고. 왜? 뒷걸음질 쳐가다가 아버지 밟아 죽여요. 그래요 안 그래요?
예.
쇼도 아니고 이게 뭡니까 이게 지금. 에? 함이란 말이 무슨 말인데 열정이에요, 열정. 여호와의 열심이야. 오늘 말씀을 상고하는 것도 여호와의 열심을 가지고 이 말씀을 상고해 나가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냥 배우는 둥 마는 둥 듣는 둥 마는 둥 믿는 둥 마는 둥, 이거는 마음 땅에 계몽이 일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함과 같은 열정. 가인이 옷을 벗은 게 아니죠. 아버지가 뭡니까? 노아가 옷을 벗은 게 아니에요. 술 먹고 주책바가지로. 적나라하게 육의 모습이 완전히 다 드러난 거야.
아멘.
그 비유예요. 그럼 저희들은 아버지가 뻘거벗었다고 성경을 읽으면 어떻게 하느냐고. 그걸 갖다가 어떻게 돼요? 아버지가 적나라하게 벗은 그 모습을 함이 먼저 본 거예요. 그래가지고 형들을 계몽한 거야. 이해가십니까?
아멘.
그래서 햄, 셈, 함, 야벳을 통해 가지고 복음이 전파돼 나가는 거예요. 이게 성경의 맥이라고.
아멘.
음? 함은 아버지 하체를 받아서 검어서 저주를 받아 껌등이 됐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가지고. 나는 이거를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위라고 그래요. 하나님의 의도를 모르면 입 다물고 있어야지. 하나님의 의도는 아닌데 그 껌등이라고 그러면 어떻게 돼? 하나님이 껌등이를 그렇게 만든 겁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모독하는 행위지요. 그러면 가인과 아벨이 있어서 가인은 동생을 죽였다. 음? 성경에서 죽인 게 뭐라고 그랬나요, 여러분들? 목숨을 죽이는 거라고 그랬나요? 아니죠. 뭐를 죽이는 거예요? 마음 땅속에 자리잡고 있는 어두운 무지의 육의 속성, 짐승의 속성을 죽이는 거라고 그랬죠. 목숨 죽이는 게 아니에요. 그럼 여기서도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인 거는 돌로 자 동생을 쳐서 죽였다, 이렇게 보면 어떻게 하느냐고.
그러니까 혈과 육의 눈으로 읽으면 혈과 육의 글로밖에 안 보이는 거야. 진리가 안 보이는 거예요. 계시의 말씀이 안 벗겨져서 모르는 거예요. 에? 육의 글로밖에 읽고 끝나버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가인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 요거의 히브리어로 가인이라고 하는 말인데 이거는 창, 투창을 얘기하는 거예요. 투창. 그래서 이 어근이 뭡니까? 얻는 거예요. 뭘 얻어요? 지식을 얻는 거예요. 무슨 지식을 얻느냐? 창세기 사 장 일 절에 보면 하와가, 어? 하와가 가인을 낳고 뭐라고 얘기를 했냐? 내가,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고 그녀가 말을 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성경이 아주 잘못되는 얘기예요. 성경이 완전히 왜곡된 얘기라고. 자, 그러면 육적으로 한번 보시자고요. 그러면 하와의 남편이 누굽니까? 아담이죠. 그러면 남편인 아담은 저리 가고 누구 때문에 지금 가인을 낳았다고 지금?
여호와.
여호와 때문에 가인 낳았다고 하면 간통이 아니에요. 육적으로 보자고 본다고 그랬어요, 제가. 육적으로 보면 간통이에요. 아담으로 말미암아 가인을 낳아야 맞는 거지. 왜 남편은 제쳐놓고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을 하느냐고, 가인을 하느냐고. 그래 안 그래요?
네.
에?
네.
아, 그래 안 그래요?
네.
잘못됐잖아요.
네.
잘못됐잖아요. 그러면 무슨 얘기냐? 똑바로 잡아드릴게요. 여호와의 본체예요. 여호와의 본체. 에트. 아, 이거 뭐야 이거. 여호와의 본체인 남자야, 남자. 남자를 내가 얻었다야. 여호와의 본체인 남자를 내가 얻었다. 잘 들으세요. 그러면 그러면 이게 가인이에요. 남자가 지금 가인이에요. 예? 남자인 가인은 여호와의 본체예요.
네.
그러면 여호와의 본체는 뭐냐? 첫째, 둘째, 셋째 시기가 여호와라고. 여러분들 여호와라 이름도 몰라요 지금. 여호와가 그리스도 예수예요.
아멘.
여호와가 그리스도 예수란 펄펄 뛰어. 그러면 여호와가 누구냐면 대답도 못해. 여호와는 창세기 이 장 사 절부터 나와요. 창세기 일 장에는 엘로힘 하나님만 나온다고. 이 장 사 절부터 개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호와가 지식의, 지식을 가진 여호와예요. 지식에 가진 여호와가 여호와의 본체인 가인을 하와가 낳았다 그 말이에요. 얻었다 그 말이에요. 그러므로 여기에 남자는 가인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가인 이꼬로 여호와가 됩니까 안 됩니까? 가인 이꼬로 여호와야. 이해갑니까?
네.
그러면 가인은 첫째에서 여째 시기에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마음 땅에 익히고 적용해서 무지를 죽이는 지식을 가진 본체가 가인이다 그 말이에요.
아멘.
이해가 되십니까?
네.
자, 이쯤 되면 이쯤 되면 가인이 살인자란 말을 누명을 쓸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성경도 모르고 혈과 육으로 보고 살인자라고 그러는 거예요, 지금. 성경의 맥이 전무한 상태라고 지금. 성경 본체를 지금 몰라요. 기독교가 성경을 모른다고. 기독교가 그리스도 예수 본체를 몰라. 여호와의 본체를 모르고 가인의 본체를 모르고 빛과 무지를 모르는 거예요. 마음 땅에 자리 잡고 있는 공허 혼돈 흑암 무지라고 하는 무저갱의 얼굴들의 실체를 모르고 있단 말이죠. 음? 전부 현상적이야. 자, 그런데 보십시오. 그런데 보십시오. 자, 그게 가인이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가인이라는 뜻은 창이야. 그리고 투창이야. 그러면 여기 저 원시시대 때에 자, 투창을 던져가지고 노를 잡습니까? 토끼를 잡습니까? 그렇게 했죠?
예.
그렇게 잡는 노루꾼이 가인입니까 지금?
아니요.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뭐를 잡습니까? 무지를 잡는 거야. 마음 땅에 어두운 무지, 육의 속성, 짐승의 속성을 투창으로 잡는 건데 무슨 투창? 이 투창이 아니고 하나님 지식의 말씀의 창을 가지고 꿰찔러 죽이는 거야.
아멘.
이게 가인이라고.
아멘.
이게 가인이에요. 응? 무지를 꿰찔러 죽이는 거야. 뭐로? 지식으로. 지식을 얻은 거예요. 그럼 누구의 지식을? 여호와의 지식을 얻은 가인이야. 그러면 여호와의 지식이 바로 투창이란 말이죠. 그러면 이 안에, 마음 땅 안에 자리 잡고 있는 어두운 무지를 꿰찔러 죽이는 게 가인이란 말이죠. 그런데 창세기 사 장 이 절에 보면 가인이, 아니다, 아벨이 동생을 낳았는데, 동생을 낳았는데 거기 낳은데라고 돼 있어요. 낳았다는 단어가 없어요. 낳았다는 다 히브리 원전에 낳았다는 단어가 없다고. 근데 낳았다고 돼 있다고 거기에. 예? 동생을 낳았다고 돼 있다고. 낳아진 것에게, 낳아진 자에게 누가 낳아줬어요 지금? 가인이 낳아줬잖아요 일 절에. 예? 낳아진 것에게 뭘 했다? 더했어요. 이게 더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벨이 무슨 뜻이냐? 아벨이 무슨 뜻이냐? 허무예요? 아벨이 아니라 히브리어는 하, 하벨의 하벨. 한글로는 아벨로 되어 있는데 하벨이라고. 하벨은 뭐냐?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허무, 공허. 그러면 허무 공허를 꿰찔러 죽여야 됩니까? 안 됩니까?
죽여야 돼요.
아니, 혈과 육으로 보면 가인이 동생이야. 그러면 혈과 육을 죽인 게 아니잖아요.
예.
혈과 육을 죽인 게 아니죠, 가인이.
예.
동생의 혈과 육을 죽인 게 아니죠.
예.
그러면 동생의 실존이 지금 뭡니까? 허무공허죠.
예.
그러면 동생의 실존을 죽인 게 아니라 육을 죽인 게 아니라 마음 땅에 자리 잡고 있는 허무공허를 꿰찔러 죽인 거 아니에요?
예.
근데 살인한 거예요, 이게 지금? 이게 살인한 거냐고.
아니에요.
그러면, 그러면, 자, 먼저 낳아진 가인에게, 가인에게 그의 아우, 아우가 누구냐면 헤벨이란 말이죠. 허무란 말이죠. 허무를 붙여준 거야. 네? 허무를 낳은 게 아니라 가인이 먼저 낳아줬는데 먼저 낳아진 자에게 헤벨을, 허무인 그의 형제를 더해서 붙여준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죽이란 얘기죠?
죽이라고.
죽이란 거예요.
예.
죽이라고 붙여줬는데 왜 살인자야? 죽이라고 붙였는데 왜 살인자냐고. 무슨 장난하는 겁니까 지금? 똑바로 성경 보세요 지금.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많은 들을 수 있는 자들은 똑바로 다시 성경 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낳았다고 되는가 보라고. 가인이 먼저 낳아진 자야. 낳아진 자에게 헤벨을 붙여준 거야. 그럼 죽였다. 죽였다고 하니까 그 똑바로 성경을 보셔야 돼요. 그럼 죽였다는 말은 뭐냐? 하라고 해, 하라고. 죽이는 거예요. 죽이다. 응? 죽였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 죽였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 자, 이거는 잉태, 아야, 이거, 이거 잘못됐어. 하라고. 잉태, 잉태. 잉태. 첫째, 둘째, 셋째 시기에 집을 지고, 어디서 집을 지는 거예요? 마음 땅에 집을 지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러면 가인은 첫째, 둘째, 셋째 지식을 가지고 있는 자 아니에요?
예.
그러면 이 지식을 잉태시키는 거야. 이거 동침하는 거 아닙니까? 넷째 시기가.
예.
하나님의 법을 배웠으면 동침하는 거야. 잉태하는 거야. 잉태하는 거예요.
그러면 잉태는 누구를, 누구를 낳는 거야? 예수를 낳는 거야. 예수를 낳는 게 뭐예요? 무지가 죽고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아나면 생명으로 살아서 완성된 게 예수란 말이죠. 그럼 예수가 내 속에서 자라가지고 예수가 여섯째 시기에서 완성되어서 예수가 태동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면 예수가 완성되는 것이 바로 나는 구원이 이루어진 것이고 말씀이 육신이 된 그리스도 예수가 내 몸 안에서 완성되는 것이고 세워지는 것이고 그게 바로 영체라고 그랬어요. 그게 신령한 몸이라고 그랬어요. 이 몸 가지고 천국 들어간다고 그랬다고. 그러면 가인은, 가인은 동생을 자 혈과 육을 죽인 게 아니라 첫째, 둘째, 셋째 시기의 잉태의 짐을 지고 하나님의 법을 잉태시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넷, 다섯, 여째 시기인 허물을 죽인 거예요.
아멘.
육, 혈과 육을 죽인 게 아니라 내면 속에 자리 잡고 있는 혼돈과 공허와 어두움인 혈과 육에 대한 무저갱의 얼굴들에 갇힌 속성을 죽였다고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적 살인한 가인이 아니라는 것이기 때문에 오해를 풀어야 바르게 정립해서 지식을 소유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